자, 이것은 월척이 입질이요. 누가 봐도 저 스무스하게 끌고 가는 거 봐봐, 저. 예? 야, 이건 예사롭지 않은 입질인데? 어째, 어째. 응, 그래. 안 깔 거야. 야, 찌가 움직이니까 이것도 재밌네. 아싸차차! 아짜라짜라짜짜짜! 와싸! 좀 무겁다. 올라온다. 아싸차차! 아짜짜짜짜짜짜! 아, 오늘은 갈 조행지가 많아요. 그래서 아, 이른 새벽부터 일찍 조행자만 나가지고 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새벽부터 아침까지 조행을 한번 해보고 또 이동을 해서 또 다른 곳도 해보고, 오늘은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의외로 이른 새벽인데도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한데요. 오, 바람도 한 점 없고. 야, 이거 오늘 날씨 장난 아닌데? 오, 너무 좋다. 야, 이렇게 포근하네. 바람 한 점 없고. 야, 오늘 굉장히 기대된다 진짜. 아, 오늘 그래도 좀 튼실한 붕어 잡아가지고, 에휴, 좀 그래도 붕어다운 붕어 보여드려야 될 건데. 하, 어, 날이 좋으니까 내심 이 설렘을 가지고 있어요. 아, 아, 또 날씨 진짜 좋다. 따봉이네, 따봉. 아, 오늘 날씨 완전 따봉입니다. 좀 무겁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까꿍.
어서오세요. 까꿍! 어, 저 여덟 치냐 일곱 치냐? 애매하다. 여덟 치도 아니고 일곱 치도 아닌 것이. 아, 여덟 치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지렁이에 옥무침 해놓은 걸 먹고 나왔네요. 아, 야, 일곱 치. 좋았어. 점점 커지면 돼. 괜찮아. 아, 긴 데에서 그래도 조금 씨알이 굵었어요. 어, 지금 가지고 있는 대 중에 흑신대물 사팔대네. 사팔대. 아, 붕어는 진짜 예쁜데. 음, 지렁이에 옥무침을 묻혀놓은 거에 먹고 나왔습니다. 아, 일곱 치 좀 넘는 거. 토종토 맞죠? 이 정도면. 누가 봐도 토종토 같죠? 음, 이곳은 토종토로. 야, 이거 참 난감한데. 아니, 붕어는 깨끗하고 이뻐요. 뭐 어디 모자란 애들도 아니고, 어, 깨끗하고 체형도 깔끔하잖아. 반듯하고 어디 기형적인 것도 없고. 아, 다 좋은데 씨알면에서 좀 살짝 아쉬운 면이 있어요. 아, 참나. 야, 붕어는 괜찮은데 진짜 완전 토종토 붕어인데 이 정도면. 맞죠? 토종토 같죠? 암만 봐도 토종토야, 토종토. 아, 그렇지. 역시 난 대단한 능력자야. 봐봐. 그거는 족족이 붕해요. 야, 진짜 이런 능력 어디 가서 진짜 아무나 못한다. 진짜 오자마자 막 붕해를 막 타작해버리네 또. 야, 낚시 전문 용어로 까댄다고 그러죠. 까댄다고. 아, 대박이에요 정말. 야, 일곱 치야. <laughs> 야, 정말 능력 쩐다 쩔어. 남들도 이러나? 진짜? 아, 남들도 이럴까? 야, 진짜 신기하네 나는. 야, 놀랍다. 연구 대상이다, 연구 대상 진짜. 야, 연구 대상이여 참말로. 뺐다 뺐다. 야, 그럼 누가 딴 사람이 자리 찾아 못 잘라고. 어휴, 쫄 올라옵니다. 까꿍. 와. 그거 봤지? 형 진짜 능력자 아니냐? 어떻게 가는 곳마다 잡는 곳마다 이랄까? 야, 대단해 역시. 여섯 치. 어우, 여기 진짜 토종토 맞아. 확신이 있었어. 용도야, 바늘 완전 꿀꺽 삼켜본 거 봐봐. 여섯 치가. 저력 바늘. 와, 씨. 이거 괜찮하단께 바늘 진짜.
이거 봐라. 넌 먹었다 나는. 넌 좀만 올려봐 시키 나는. 갈쪽에 달라붙었는데 가지고 노는 거 봐라. 넌 먹었다 나는. 어, 좀만 올려봐. 어. 오이구. 예. 어이구. 예. 이거 뭐야? 어이구. 나의 예상은 틀리지가 않어. 음. 형의 멋진 능력을 보았는가? 어이구야, 이거 한 여덟 치 되나? 그래도? 야, 아침에 너무 새벽에 잠붕어가 성하길래 딱 한 시간 휴식타임을 가졌는데, 아, 그래도 여전히 변함없이 일곱 치 좀 넘는 거. 아, 좀 크면 일곱 치가 좀 넘는 거예요. 아, 입질이 정신없이 들어오는데요 또. 야, 그래도 얘는 살짝 좀 최고가 있네. 야, 붕어는 진짜 깨끗하고 이쁜디 수컷 붕어냐? 아니네. 동이 트고 올라온 첫수도 자, 일곱 치가 좀 살짝 넘는 거. 야, 붕어는 깨끗하고 진짜 예뻐요. 예, 붕어는 참 괜찮아요. 그래도 진짜 괜찮아요. 좀 큰 것이 올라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이 정도 붕어 괜찮아잖아요. 겨울에 이런 손맛들 계속 올라오는 손맛들. 아, 큰 거 봐야 되는데. <laughs>
잘 잡네 형님.
그럼 이거는 오, 육 대다.
오, 육 대를 한, 카, 한 손으로 쳤어요?
그 오, 육 대를 한 손으로 치지, 그러면 뭐 열 손으로 치지? 흑신대물이잖아.
전문가라 틀리구만.
어, 이거 가벼워. 흑신대물은. 요거 또 입질 들어왔다.
어? 끌고 간다. 어? 끌고 간다. 확실할 때까지. 아싸차차! 아싸차차! 아짜, 짜짜짜짜짜! 으차차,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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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짜. 멋져? 하! <laughs> 날아라! 오, 여덟 치 나왔다. 동생아, 여, 여덟 치 나왔어. 어, 이 동네에서 제일 큰 놈 잡아본 것 같다, 야. 오메, 뭐대야? 어, 글루텐에 여덟 치가 나와버리는데? 나 옥무침에 나올 줄 알았더만. 뭔 일이대요? 아, 드디어 토동터 여덟 치가 나왔습니다. 야, <laughs> 어이구야. 이런 거죠, 이런 거. 아이고, 참. 아이고, 여덟 치, 아홉 치만 나와도 참 좋은디. 잘생겼다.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좋은 아침입니다. 어허, 카메라 앵글 때리면 안 돼. 음. 자, 이제 아홉 시 가야죠. 자, 아홉 시 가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풍월주입니다. 자, 오늘은 전북 고창, 고창에 있는 마을 쪽에 있는 저수지에 나와봤거든요. 아, 이곳을 뭐 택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물색이 황금색이에요. 예, 물색이 뭐 미역국도 아니고 흙탕물도 아니고 황금색 물빛을 띠고 있더라고요. 그 조사님도 안 계시고 되게 고즈넉하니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새벽에 일찍 와가지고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아, 흑신댐을 여섯 대를 깔았거든요. 처음에는 흑신댐을 세 칸대부터 네 칸대를 깔았어요. 근데 역시나 변함없이 또 여섯 시, 일곱 시가 계속 건드리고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장대 위주로 또 아침에 동이 트고 나면 또 잠풍어들의 활성도가 더 심해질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멀리 쳐놓자. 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대세팅을 다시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공대, 사공대, 오공대로 대세팅을 했고, 미끼는 지금 여러 가지 쓰고 있어요. 지렁이에다가 어분 옥무침을 묻혀서 사용도 해보고, 옥수수에다가 옥무침을 묻혀서도 해보고, 글루텐도 껴보고. 아, 그런데 계속 어떤 걸 껴도 여섯 치, 일곱 치들이 계속 물고 나와요. 활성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바늘도 못 먹는 작은 붕어가 있다면 뭐 세치, 두치 뭐 이런 애들이 극성이라면 좀 씨알 선별을 해볼 텐데, 이 여섯 치, 일곱 치들은 <laughs> 뭘 해도 잘 받아 먹으니까요. 아, 되게 난감해요 지금. 아, 그렇잖아요.
대상 오종을 풍월주가 여섯 치 일곱 치를 대상 오종으로 두고 낚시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대부분 모든 선생님들이 다 꿈은 대물붕 아닌가요? 월처 뭐 그런 것들. 항상 목표는 그런 걸로 두고 출조를 하는데, 야, 왜 자꾸 이렇게 들이대는 곳마다 왜 여섯 치 일곱 치만 잡는지, 아, 요즘에 정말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나름 굉장히 좀 생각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자꾸 생각을 해보고 그 다양한 방법도 시도해보고, 그래도 어느 포인트를 가든 찔러대면 여섯 치 일곱 치. 아, 정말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진짜 요즘에. 아, 이것도 능력이래요. 예, 동네 형님들이 이것도 능력이래요. 그래서 명색이 붕어낚시 유튜버인데 뭔가 좀 보여드릴 만한 그럴싸한 붕어를 들고 찾아, 찾아뵙고 싶은데, 야, 정말 어렵네요. 진짜 안 돼요, 안 돼. 근데 또 이런 유튜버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 동네 선배님들은 또 그래요. 어, 고맙대요, 풍월주한테. 어, 왜 고맙냐고 그러니까 풍월주가 간 포인트는 믿고 걸을 수 있으니까, 예, 헛고생 안 하니까 좋대요. 예, 시간 투자 안 해도 되고, 예, 헛고생 안 해도 되고, 무조건 풍월주가 간 포인트는 믿고 걸으면 되니까 그게 좋대요. 아, 상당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많이 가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도 아, 아침 일찍 와가지고 이쁜 붕어 한번 만나고 싶었는데 하, 힘들어요. 아직 시간 한 두 시간 남았는데, 아, 더 파이팅 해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잡았으니까 아홉 시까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월척까지 한번 노려볼게요. <laughs> 선방해 보겠습니다. 아, 어렵네 진짜. 가는 곳마다라네. 진짜 나 능력자인가 봐. 아, 근데 또 꽁은 안 쳐요. 신기하게. 아, 씨. 아, 어디까지 끌고 갈래? 아, 어디까지 끌고 갈래? 아, 짜라, 짜라, 짜짜짜. 아, 집에 가자. 빨리 딴 데 가는 게 낫겠다. 아, 헛짜.
비 더 내리기 전에 철수할까요?
그래, 가자. 앞만 봐도 여기는 잠붕어터요. 몇 번 말해도 형아가. 형이 딴 건 몰라도 잠붕어터에 대한 촉은 겁나게 강해야. 말했잖아.
아니, 지금 조수원기라 이게 짝짝한
아, 챔질을 또 해야 되나? 챔질을 해야 돼.
동생아, 해 뜨기 전에 가자. <laughs> 그냥 해 뜨기 전에 빨리 딴 데로 이동하자. 오체, 오체. 응, 그래. 가. 조선도발 다 들어버렸어. 게임 오버요. 이러면 죽어, 우리 이러다가 팔 부러져 버려, 이러면. 엄마? 저 봐라 또. 자, 혹신대물 오, 육 대. 자, 너는 월척 가자. 이것은 월척이 입질이여. 누가 봐도. 저 스무스하게 끌고 가는 거 봐봐, 저. 응? 야, 이건 예사롭지 않은 입질인데? 오체, 오체. 응, 그래. 안 깔 거야. 야, 찌가 움직이니까 이것도 재밌네. 와싸! 야, 빨리 접어, 빨리 접어, 빨리 접어. 얼른 접어. 좀 조행을 좀 진행해 봤는데요. 아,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야, 정신없어요, 여기도. 너무 작은 붕어들이, 야, 여섯 시, 일곱 시 되는 붕어들이 활성도가 굉장한데요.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시간을 보내느니 해가 뜨기 전에 빨리 이동을 해가지고요. 다른 필드에서 그래도 다시 도전을 해보는 것이 어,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를 만나볼 수 있는, 아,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철수를 하다가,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동네 또 형님들 또, 아, 좋다고 하는데 또 진짜 또 우리 풍월주님 덕분에 또 믿고 걸을 수 있는 포인트를 또 하나 발견하신 거예요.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능력, 능력자예요, 능력자 풍월주는. 아, 진짜 하, 전화 올까봐 겁난다 이제 진짜. 아, 정말. 그래도 어떻게 보면 뭐 좋은 멋진 붕어를 뭐 잡아서 그런 포인트를 보여드리는 모습도 뭐 그런 유튜버님들도 계시지만, 이 풍월주처럼 유일무이하잖아요. 이렇게 믿고 걸을 수 있는 포인트를 공개한다는 거, 이런 거, 예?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유튜버 유일무이한, 어? 풍월주 아닙니까? 또 이런 면에서는 또, 야, 믿고 거르는 풍월주 포인트. 아, 정말 비참하다 정말. 아, 다음에는 정말 누가 봐도 호감이 가고 담그고 싶은 포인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Hey, little mama with that tight dress on, I got a small.